우리의 미래, 지구의 생명, 생태문명 저자 이창호입니다. 오늘 저 책 페이지 160쪽 환경생태의 중심은 기후위기, 극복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 책이 작년 10월 10일 날 출간되었는데요. 이제 코로나 팬데믹도 어느 정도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가 천천히 저물어 가고 있는 것을 통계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에 발맞춰서 생태문명 지도사라든지 또 우리 생태문명 강사 양성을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2020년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주포럼에서 반기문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장께서는 기후위기가 코로나19보다 더 심각한 문제라고 언급하셨으며, 기후위기는 인간의 삶과 연관된 실존적 문제이고 팬데믹의 근저에는 인간에 의한 생태계 파괴가 있다는 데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하셨습니다. 2021년 그린피스가 세계 경제 전문가 100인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세계가 당면한 가장 큰 위기가 바로 기후위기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. 물론 응답자 중 93%가 기후위기가 가장 큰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2016년 세계은행은 기후변화를 방치할 경우 2050년까지 약 18경 5천조 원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 21세기에 들어서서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의식이 충분히 깨닫고 있으며 현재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전 세계가 탄소중립 2050, 탄소중립 2060을 실행해 옮기고 있습니다. 유엔 재난위험 경감사무국은 2000년부터 2019년까지 20년 동안요, 전 세계가 7,348건의 자연재해가 발생하였으며 123만 명이 사망하였고 3,400조가량의 재산 피해가 났다고 보고되었던 것입니다. 이는 1980년부터 1990년까지 앞선 20년에 비해 상당히 증가하였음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주요 원인이 바로 기후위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
특히 지구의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에 대비하여 1도 이상 증가함에 따른 폭염, 가뭄, 홍수, 혹한, 태풍, 산불 등 더 많은 자연재해가 불러일으킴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의 미래 지구의 생명 생태문명 저자 이창호였습니다. 再见.